안녕하세요. 자, 우리 교과서 우리 사과 본문 일부터 저와 함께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과서 본문 일의 제목이 A Passion for Science and Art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뭡니까? 과학과 예술에 대한 열정입니다. Passion이 열정이야. 그러니까 과학과 예술에 대한 열정. 자, 주제를 미리 한번 적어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주제를 지금 적으세요, 그냥. A pioneer who changed people's beliefs about insects라고 적으세요. 아, 그리고 혹시 pioneer라는 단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적으시면서 들으세요. 이건 이제 개척자야. 개척자. 그러니까 어, 곤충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 이거를 변화를 일으킨 개척자입니다. 곤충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어준 어, 최초의 개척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첫 번째 문장 들어가 볼게요. Today, it is common knowledge that butterflies go through an egg, caterpillar, pupa cycle. 자, 오늘날 it is common knowledge that 이랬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it 있죠? It 하고 that, it, that. 자, 뭡니까? It, that. 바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죠. 가주어, 진주어 구문. 가주어라고 적어두고 진주어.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당연히 접속사가 되겠죠. 접속사. 어, 여기서부터 진주어고요. 그죠? 이제 it이 가주어입니다. 해석해 봅시다. It is common knowledge. 상식이다. 상식. 자, 뭐가 상식이냐 이랬습니다. 완벽한 문장이 이어지겠죠? Butterflies, 나비가 go through 했습니다. Go through. 우리 go through 그러면 뭐뭐를 거치다 이런 뜻입니다. 나비가 egg, 알, caterpillar. Caterpillar가 애벌레야. 애벌레. 자, 그리고 pupa. Pupa가 번데기입니다. And cycle. 이런 주기, 이 주기를 거치는 것, 것은 상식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오늘날은 어때요? 오늘날은 우리가 알에서 caterpillar, 우리 애벌레로 갔다가 pupa, 번데기 갔다가 나비가 되는 이런 변태 과정, 오늘날에는 상식이다 이런 뜻이에요. 첫 번째 문장 다시 한번 가주어 진주어 보시고 go through, 뭐뭐를 거치다. 자, 그 다음에 어, egg, caterpillar, pupa, cycle 이런 단어들 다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오늘날에는 상식이지만 그러나 나오겠죠. 그러나. 자, 여러분들. 자, 제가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요거 되게 중요하죠. 그러나. 그러나. 빈칸 넣기 나올 수 있습니다. Until the seventeenth century. 십칠 세기까지는 그랬습니다. 십칠 세기까지는 many people regarded the butterfly and the caterpillar as entirely different creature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맨 아래쪽에 보시면 이런 단어들이 있어요. 아래쪽에. 자, 여기 보이시나요? 아래쪽에 보시면 regard A as B, think of, look upon, see, view, treat, reckon, count 굉장히 많아요. 이 동의어로 쓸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A를 B로 여기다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올라와서 십칠 세기까지 많은 사람들은 regarded, 어, 간주했다, 생각했다. The butterfly and the caterpillar. 뭐 나비와 그 다음에 애벌레를, 나비와 애벌레를 as entirely different creature. 완전히 다른 생명체로 어, 여겼다라는 뜻이 됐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regard A as B 동의어로서 consider 써도 되고요. regard, look upon 뭐 이런 단어들 쓸 수 있습니다. 예, 다음에 view, think 이런 단어들 쓸 수 있습니다. 자꾸 이상한 게 나오네요. 예, think 이렇게 바꿔 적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entirely 대신에 completely나 totally 이런 단어와 바꿔 적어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They believed insects were evil creatures that came from mud 이랬습니다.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 they가 가리키는 건 뭐죠? they가 가리키는 거는 뭡니까? they가 의미하는 거. 그들은 믿었다. 앞문장에 뭐가 있죠? Many people 있죠. Many people. 그래서 여기 이제 many people을 가리키는 겁니다. they가 they가 이 many people을 가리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들은 믿었다 이랬습니다. 자, 그럼 여기 뭐가 빠져 있니? 여기에 그렇지. 예, 여기에는 접속사 that이 빠져 있죠. Insects were evil creature. 뭐다? 곤충이 곤충이 evil 그러면 악마 혹은 사악한. 곤충은 사악한 어, creature 어, 생, 어, 생물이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at은 뭐다? 꾸며주죠. 주격관계 대명사 came from mud. 어디서 나왔다? 진흙에서 나온 이런 사악한 생물이라고 믿었다. 다시 한번 그들은 믿었다. 주어 동사 곤충은 사악한 생물이다. 주격관계 대명사 진흙에서 나온 이렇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문장을 이렇게 바꿔 적을 수가 있어요. 자, 이 문장을 어떻게 바꿔 적느냐 잘 보세요. They believed insects were evil creatures that came from mud인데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Insects were believed to be evil creature that came from 이렇게 여러분들 뭐 요거를 똑같이 바꾼다 그러면 뒤쪽에다가 이제 요거 똑같이 적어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똑같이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요거 하나 필기해 주세요. 요 문장 꼭 필기해 줍니다. 이렇게 바꾸는 문제들 가끔 나오니까요. Creature, creator, creation, creative. 여러분 crea, creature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생명체를 말하는 거고요. 생명체.
자, 그리고요. creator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자, 요런 뜻을 갖고 있으니까 요 단어들도 좀 잘 봐둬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충분히 요 페이지는 공부가 됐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네. 자, 보십니다. 이제 butterflies on the other hand were considered. 자, 우리 앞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여기서 곤충은 되게 사악한 존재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믿었잖아요. 곤충은 사악한 존재. 그런데 on the other hand가 뜻이 뭐냐면 반면에입니다. 반면에. 이 반면에니까 여러분들 요거 시험에 빈칸 넣기로 굉장히 잘 나오겠죠. 빈칸 넣기로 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반면에 butterflies were considered. 나비는 뭐뭐라고 생각되었다, 믿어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여겨졌다, were considered, 여겨졌다 수동태입니다. 자, 그리고 summer birds라고 여겨졌대요. summer birds. 여름새, 여름새. 느낌 좋죠? 여름새라고 여겨졌대요. 여름새. 그리고 it was commonly believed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도 봐봐. it하고 그 다음 여기 that 있지. 뭐니? 요것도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되는 거죠. 자, 가주어, 진주어 표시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it was commonly believed. 자, 보통 흔히 믿어졌대요. 흔히 믿어졌대. 어, 이것도 수동태입니다. 뭐라고 믿어졌느냐? They just fell from the sky. 그들은 단지 하늘에서 떨어졌다. 하늘에서 내려왔다 이런 뜻이야. 어, 여기서 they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 여러분들? they가 의미하는 건 당연히 butterflies겠죠. 나비를 의미합니다. 나비가 하늘에서 내려왔대. 언제 내려왔대? In warm weather. 날씨가 좋을 때, 따뜻한 날씨일 때 하늘에서 내려왔고, 그리고 vanished in the fall. 가을에 사라졌다 이랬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vanish라는 단어를 좀 잘 봐둬야 돼요. 자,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 일단은 they가 주어야. 주어라고 적어. 그리고 fell에다가 동사 일이라고 적으세요. 자, and에다가 세모치고 병렬 구조죠. 동사 이입니다. 동사 일, 동사 이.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죠. fell하고 vanish가 사라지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학교 시험에서 여러분들 잘 보세요. 학교 시험에서 이 banished와 vanished가 나와요. vanish는 이건 추방하다라는 뜻이에요. 추방하다. 추방하다. 이게 사라지다예요. 그래서 동의어로서 여러분들 밑에도 나오지만 disappeared로 바꿔 적어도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단어 헷갈리니까 잘 봐둬야 됩니다. 자, 요 지문에서 우리가 뭐가 중요하다 그랬죠? 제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그런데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 그러나 하고 이렇게 빈칸 넣기로 같이 나올 수 있죠. 연결사 빈칸 넣기. 자, 그 다음에 요 수동태죠. 나비는 뭐뭐라 간주되었다. 요건 이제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수동태가 되면서 Summer birds는 그대로 목적격 보어가 내려온 거고요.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구문 보이죠? It, that. They가 의미하는 건 나비고요. Vanish와, vanish와 vanish. 요 단어 잘 구분해야 됩니다. In those days, one woman stood out as a pioneer. 바로 그때에, in those days, 그 당시에 한 여성이 pioneer. 자, 단어 외우셔야 됩니다. 선구자로서 우리 stand out, 두각을 보였다. stand out, 두각을 보였다. 자, 여러분들 아래쪽에 보세요. 아래쪽에 보시면 선구자라는 이 단어의 영영사전이 있죠. A person who is one of the first people to do something. 해석되죠? 뭔가를 최초로 한 사람을 우리가 선구자라고 합니다. 영영사전까지 외워두시고요. Stand out, 두각을 나타내다. 단어 꼭 외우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as는 뭐죠? as는 전치사로서 뭐뭐로서가 되겠죠? 뜻이 뭐뭐로서, 선구자로서 두각을 나타냈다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어, 다음 페이지로 갈게요. 마지막 문장입니다. 본문 일에 Although having an interest in an insect was considered odd and weird, she observed many cases of insect metamorpho- meta- metamorphosis and recorded these invaluable scientific observations through her unique paintings. Her name was Maria Sibylla Merian. 자, 아, 여러분들 문장이 굉장히 길어요. 문장이 굉장히 깁니다. 자, 그런데 문장이 길어도 천천히 가보세요. 첫 번째 보니까 although가 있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럼 주어 동사가 나오겠죠? 주어 어디 있어? Having, 요거 동명사가 주어야. 단수 동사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죠. 수동태 was considered 이렇게 표시하세요. 주어 동사 표시했죠? 자, 그 다음에 또 주절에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동사 일이라고 적으시고 병렬 구조니까 동사 이라고 적으시면 되겠죠. 됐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이제 문장 구조는 전체적으로 다 파악이 되신 거예요. 자, 이제 한번 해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록 have an interest가 관심을 가지다 이 말이야. 곤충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 자, 여러분들 동명사니까 이거 단수 동사라고 적으세요. 단수 동사. 자, 여기 was 학교 시험에 당연히 뭐가 나오죠? 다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was랑 were 구분하라고 하겠죠? 이렇게 구분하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당연히 was 쓸 거고요. 비록 곤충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odd and weird. 뭐다? 이상하고 기이한. 단어 외우셔야 돼요. 이상하고 기이한. 반드시 형용사를 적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be considered 다음에 여기 목적격 보어를 쓰는 거거든요. 형용사를 쓰셔야 돼요. 다시 한번 곤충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비록 어, 이상하고 기이하게 여겨졌었지만 she observed, 그녀는 관찰했다. Many cases, 여기서 case는 사례가 되겠죠. 많은 사례들을, 많은 케이스를 관찰했대요. 예, 곤충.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 metamorphosis, 이게 뭡니까? 변태라는 단어입니다. 변태. 자, 밑에 보니까 나와 있죠? 그래서 metamorphosis, 변태, 복수고요. 여기 단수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게 단수예요. 아시겠죠? metamorphosis가 단수가 되겠습니다. 단수 복수 여러분들이 잘 챙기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리고 recorded, 기록을 했습니다. 관찰하고 기록했습니다. These invaluable, 귀중한 그랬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런데 사실은 이 단어가요. valuable 해도 귀중한, invaluable도 귀중한이에요. 그러니까 invaluable 단어를 헷갈리지 않게 외우셔야 돼요. valuable을 좀 더 강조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러한 귀중한 과학적 observation. observation이 뭐다? 관찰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뭘 통해서? 그녀의 unique painting. 그녀의 독특한 그림들을 통해서. Her name was Maria Sibylla Merian. 그녀의 이름은 바로 마리아 시빌라 메리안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어, 보시면 특히 요 단어 있죠? 요 단어. 제가 등장할게요. Observation, observance. 요 단어도 좀 잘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건 관찰이고 이건 이제 뭐 법을 준수한다, 지킨다 이런 단어니까 이것도 단어 시험에 잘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Invaluable도 시험에 잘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뭐 내용을 보니까 뭐 십칠 세기까지 십칠 세기까지 나비가 어, 이렇게 나비가 사악한 게 아니라 곤충이 사악한 거였죠. 충분히 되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기 내용 A Pioneer who changed people's beliefs about insects, 이렇게 좀 어, 주제도 잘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본문 이에서 뵙겠습니다.